오늘은 할 수 있다라고 하신 주라고 한 제목 갖고 말씀을 나눌 텐데, 믿음에는 두 가지가 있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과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믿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도 믿음이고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믿음도 그것도 믿음입니다. 교회를 평생 다니는데 안 된다고 굳게 굳게 믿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은 안 된다고 내가 믿었네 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 된다고 굳게 믿는 그 믿음이 바뀌지가 않아요, 절대로. 근데 그게 바뀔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온 겁니다. 이거 되는구나. 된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 오늘 밤에도 여러분에게 꼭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역대상 28장 10절에 보면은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당부하면서 이렇게 하는 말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소의 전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서 행할지니라. 하나님이 허락했으니까 너가 힘써서 하면 돼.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언제나 믿음의 삶에는 쓰레기 같은 공격이 있어요. 언제나 악한 공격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만 분명하면 누가 나를 공격하고 흔들어도 절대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만 분명한 사람은 그러면 건드리지도 못하는 사람들인데, 여러분에게 그 든든한 믿음의 고백이 꼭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천년된 소나무를 혹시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리산 가면 있어요. 그 꼭대기로 올라가다 보면 있는데, 올라가다 보면은 700년 된 소나무가 있어요. 처음엔 그게 천년 된 건 줄 알았는데 그거 지나치면 천년 된 것이 저게 천년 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왜 이 나무는 천년을 살고 천년의 나무가 이렇게 너무 너무너무 멋있게 나무가 있는 것이라. 근데 보면은요, 다른 게 별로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너무 산 꼭대기에 있어요. 너무 꼭대기에 있고 그 주변이라고 하는 땅이 바위가 많고 어떻게 여기에서 천년을 살 수가 있지? 하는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악조건인데 소나무는 너무 못 뿌리고 뻗어 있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환경을 탓하고 여건을 탓하게 되면은 신앙생활이 불가능합니다. 신앙이 어떤 형편이라 할지라도 오히려 이런 형편에서도 더 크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더 간절한 마음으로 매달립니다. 더 바짝 커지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9절에 보면은 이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있는데 뭘 걱정하느냐, 내가 힘줄 텐데 뭘 두려워하느냐, 내가 다 줄 텐데 왜 염려해? 걱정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기죽지 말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비난하든 조롱하든 하나님의 이름은 그냥 믿고 하라, 그런 뜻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의 이름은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갖고 있는 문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밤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방언의 역사가 일어나서 나도 모르게 방언이 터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갖고 하나님 신비로운 것, 내가 의심할 수 없는 것, 부인할 수 없는 분명한 증거를 오늘 밤 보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믿음으로 용기로 다가오는 도전을 이겨내고 중단하지 말고 앞으로 나가는 것이 그것이 신앙인데, 부르짖어 기도하면 오늘도 치유 회복이 일어납니다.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이 있다라고 하는 것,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도 기도하며 부르짖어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